자, 시작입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시작.
뭐야, 맞지 않았어? 총은 잘 나가는데. 에? 왜 안 나간다고 그래? 안 나간다.
왜, 왜, 왜 쏘면서 싸우세요, 왜?
아니, 안 나간다고 그러니까. 에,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지. 정정당당하게 <laughs> 숨지 말고. 에? 죽었어요? 아, 한쪽 백이 있는데. 아, 졌다, 졌다. 아, 조금만 더 기다릴까. <laughs> 뭐야, 두 명 있잖아, 있었잖아. 에이. 에이. 어, 그 조그만데 왜 두 명이나 숨어 계세요? <laughs> 에이. 예, 죽었다.
어? 아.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네 명, 다섯 명, 두 명 남았네? 둘, 셋. 이 대 삼? 삼 대 삼.
아, 냄새.
가스 갖고 와, 가스야. 에? <laughs> 딴 사람한테 패주지 말고.
어우, 진짜 머리 아파 이거.
유튜브의 새로운 재미는 벌레나 잡아야.
어, 안 되는데 이러면 머리까지 다 죽는데. 어, 머리까지 다.
벌레가 많아, 벌레가.
말소리 나요?
엄청 익었어.
꽁소리.
밑에 보면 이게 많은
이거 티엔티 하이, 하이사이트 좀 해보세요.
다 밀리터리 코드에 보면은 그립을
새로운 강적이,
그러게. <laughs>
요즘 그립을 갖다 썼어.
그래도 군용도 저런 저기 국방색 같은 잘 안 쓰? 무슨 지금 중학
이거는 올리브, 올리브 드랍
새로운 강적이 등장하여.
이게 안 나가는 제품이래. 그래갖고
인기 없지 당연히. <laughs>
말이랑 상관없네.
나도 나도 모르고 모르고 샀어. 저녁에 딱 봤는데 저녁에 보면 시꺼머거든. 그래서 아침에 딱 봤는데 포장지 다 쓰고 아침에 보니까 오지색이야. 교환도 안 돼.
어디서 한대요?
이게 어디서 사?
어느 샵에서?
어디서 사? 그래갖고 사갖고 거의 극악참새, 극악참새 어, 이기남 씨한테 보내갖고 그거 다
아, 이기남 씨. 으흠.
하다가 이게 다 갈리고.
이렇게 해주면 안 돼. 돈 다 받아놓고.
키스 다 내놓고 씨. 뭘 수리를 했다고 하는데, 응? 가공을 했다고 했는데 뭘 어디 가공을 했냐고.
이 사람 뭐 유명한 사람이야?
그 프레톤에서 맨날 와갖고 가스
컨벤션 때 총부속 파는 사람, 사람이 있는데,
아, 그
유기남 씨.
올해도, 예, 안경 쓰고 좀 뚱뚱하고.
사람이? 누군지 알, 아, 아. 그 사람 샤프야?
샵을 아니고 개인이고, 일본에서 종종 와가지고 그때 행사장도 오고 그랬어요.
이거 한번 까는데 만 오천 원씩 받고.
킷을 얼마 줘요?
킷 말고 키를 교체해달라고 이게 하우징 교체해달라고 하면은 공임비 만 오천 원밖에 안 받고.
세팅을 다 해준다.
그리고 이제 깎, 뭐 깎거나 그러면 이제 약간
예전에 건파오 같은 데다가 막 기사 같은 거 올리고 막 그랬었어요, 예전에.
가격이 좀 올라가고. 딱 그때가 그때가
아, 이, 이 컨버전 키트은 어디서 샀어요?
이게 어디 하여튼 건샵에서 샀는데. 어.
이거 가격도 이거에다가
지금 나오는 게 가격게 이십사만 원에 팔잖아. 근데 이게 십, 십 얼마?
가드 키트이 맞나 모르겠네. 가드 키트인데 왜 여기다 말이 이렇게 써있는 거야?
어, 누구 남으셨지요?
가격키도 다 말로 찍혀잖아.
누구 남으셨지요?
그 튜닝 소리가 이렇지가 않은 것 같은데.
남으셨어요. 저기 저기 건축으로 팀장 저희 두 명이요. 두 남으셨어요.
근데 이거 리콜 스프링 다 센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?
그거 말고 저 저쪽에
백오십 원짜리.
한 분 안 나오셨 나 나오신 건가요?
아니, 저희는 다, 아, 저기.
한 분 남았네.
아, 저기 아 저기 계시구나.
<laughs>
백구, 둘, 셋, 넷, 다섯,
해머 스프링하고 이천 해머 스프링하고 다 있어.
여섯, 일곱 명 아니에요?
내가 만들고 싶어.
하나, 둘.
가드가 이렇게 튀지 않을 텐데.
아, 한 명 남으셨어요. 레드팀 한 명 남았어요. 레드팀 여섯
어?
뭐 지네가 뭐 가덕 거라고 하는데 왔을 때도
명밖에 안 됐어요.
누가 살아남았지, 레드?
가덕
하나, 둘, 셋,
음.
나도 신세계 안 가.
셋, 넷, 다섯, 여섯 명이잖아요. 일곱 명 시작하신 거 아니에요?
껍데기만 물갈이해서 판매하는 건지.
칠 대 칠이었잖아요.
그냥 뭐
우리 육, 칠 명 안, 칠 명이었죠, 우리.
칠 명, 칠 명.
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.
며칠 있다가 또 이랑 씨한테 또 가스만 하나 쏘면 베타 산 거 그게 앞으로 가스가 분출돼서 막 나가더라고. 물어보니 어제 물어보니까는 그게 가공을 해야 되는데 가공을 안 하면 이게 제이치, 어, 제이치 안 가면 그런 현상이 나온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.
슬라이드가 제이치 안 가면 이게, 그래, 안 가면은 그런 현상이 생겨요. 음. 네, 공이 저게 눌러주는 게 과다 분출돼가지고 저게 힘이 트러블.
그러니까는 본인들이 가득히 장착하고 쏘면은 앞으로 이 가스가 쫙 나가잖아. 그 유격이 안 맞아서 가스가 안 나와.
음. 그렇죠.
그래갖고 어제 통화해갖고
순정도 나도 쓰다 보면 탄창 이제 마루이 순정 말고 중짜 쓰면은 슬라이드가 제일치 안 가서 그런 적이 생기더라고, 이렇게 가끔씩.
어, 그 사람이 이런 거 부품 이게 보냈을 때 이게 까졌거나 그러면은 부품을 교체를 안 하고 지가 이렇게 표면 처리하고 근데 똑같이 해서 이렇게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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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는 그걸 후기라고 해요. 후기.
숫기는 아니고 어, 걔도 걔도 그런 얘기 하더만.
<laughs> 칠하고 칠하고.
숫기를 칠하면은 보석 벗겨지고 리얼리티 떨어진다고 숫기를 벗기는
응. 그건 콤팍 광내나고. 그 반자떼기 두 명에 그 두 명이나 숨어있으면 비겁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야, 진짜 거기서 룸에다 얘기하면 그게 더 속상하지.
미안해요. 살아남았죠.
좋게 좋게 웃으면서 좋게 좋게 그리스 샀는데 가공을 했는데도 안 맞아.
안에 아 내가 무게추 빼야 돼 참.
이게 중째 중째거든.
중째니가 중째니가 안 맞지.
가공을 했는데도 이게 안 붙어.
그러게.
<laughs> 중째니까 안 맞지.
중죄가
이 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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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게추를 빼면은 장착이 되는데 무게추 빼면은 무게감이 막 떨어진단 말이야.
이거를 집에 캘리퍼스 없어요? 에? 빼버려. 그거 있어도 뭐해.
무게추가 떨어진대.
실총에도 없는 무게추를.
그러니까 가벼운 게 좋지 게임에 쓰는.
이거 빼면 무게추 여기 있는 거 빼면은 엄청 가벼워.
뭐 얼마 게임 쓰기 좋은데 편하고 가볍고. 응. 어차피 실총이 아닌 이상 리얼리티 아무리 따져봤자 장난감이 장난감. 그거 빼면은 맞을 거 아니야 이거. 응? 어. 몇 시지 지금? 아휴. 아이고.
여기
네? 아,
세 시 십오 분.
벌써 세 시 반이네? 어? 메일이 왔네? 전화도 왔네? 누구야 도대체?
됐다.
아침에 전화 왔구나. 권총전 하지 이제? 아유, 세 시 십오 분이니까 이제 그냥 화끈하게 한 세네 게임 깨고 끝내고. 그리고
그래, 아니 헬스장에서 열 명
있잖아요.
그렇지. 아, 남자
나는 어떻게 할 건지 얘기를 해줄게. 이거 그냥 다 내비두고 여기 있지 여기. 여기를 이렇게 다 따버릴 거야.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하나만 붙일 거야. 왜냐면
열 명, 열 명.
맛있지?
양쪽이 이제 왜냐면 안 그러면 안 들어가니까.
춘호, 나,
나는 들어가는 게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.
은희, 강세, 은영이, 고니, 서영이, 사랑이야, 이찬서. 열
그게 다야.
왜?
명 맞는데, 열 명.
열 명이야.
어, 그럼 우리가 맞는데, 열 명.
열 명이 그거 돌이 두 번 됐어.
열 명인데 그냥 열 명이 갈래나 봐.
갖고 가봐 일단. 갖고 가보라고. 갖고 가면 안 되면 그때
탑차에 누구
아닌 것 같은데? 나 말고 좋은 거 아니야?
나랑 사람이랑
어. 우리 가고, 안세차에.
갑시다. 바로 편 나갔네.
이거 아마 피에스타 같은 거 고정해. 사장님 모르고 와서. 고정하고 나중에 끊어버리면 되는 거잖아. 내 멀티툴 멀티툴 없으면 가져가야겠다.
가시죠, 가시죠.
나 가는 데마다 방금도 이 앞에 있었는데 언제 또 저기로 갔어.
여기 누구 들어와서 문 닫아버리면 좋겠네. <laughs> 모르겠. 들어가시죠. <laughs> 모르겠네. 좀 조금만 더 커야 되겠지.
부서질 것 같아요.
<laughs> 아. 음, 아니, 분명인데?
로보캅 리메이크 영화 나오던데.
디자인도 완전 바뀌었던데요.
네, 완전 바뀌었어.
음.
새까만 색으로.
음.
재밌을 것 같아.
슬림하게 나와.
그게 재밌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옛날에 보던 로봇 괜찮아.
어.
옛날에 그 오토나인 가스건 있었는데 그 모터 때 <laughs> 배터리 넣어가지고.
예.
<laughs>
투박한 게 멋있네.
그게 진짜인데.
어. 이번에 나온 건 이, 그게 아니고 완전히 날라다니고 슈트로.
아이언맨이네.
어.
아,
어느 쪽? 이쪽? 그러니까 이제 막
어, 너 우리 보고 다른 더 달라는 말이지. 음.
제가 할게요.
예.
자, 시작합니다. 오.
프리즈! 프리즈!
빨리 좀 뛰어오네. 아이, 또 풀려 저기.
아.
몇 명 남았노? 에, 한 명, 두 명.
안 그러면 나라고 해? 그럼 올라가면 뚫리는 거야? 나는 위로 올라가고 뛴 건데? 아, 너가 뚫리는 게 맞잖아. 난 철아 형이 와, 철아 형이 옆에 이렇게 이상한 거 몰라. 그래서 옆에 지나가다 트럭 눌러. 프리즈 근데 프리즈 소리도 못 들어. 빵빵!
하나, 둘, 몇 명 남았노? 하나, 둘, 셋. 몇 명?